자, 자기님들 반갑습니다. 이 게임 바로 블레이드 앤 소울 투라는 게임입니다. 제 최애 게임 중에 하나가 피씨 블소입니다. 근데 블소 투가 오픈하기 전에 야, 그 피씨 블소가 투로? 야, 정말 기대 많이 했죠, 여러분들. 그런데 실상 까보니 역시 엔씨의 통수 리니지라이크라는 점 때문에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어마어마하게 욕을 하고 주식 또한 엄청난 나락을 받던 이 진짜 개망중의 망게임 블소 투라는 게임입니다, 여러분들. 이 게임이 글로벌 유월 십이일 레이드 이름 없는 자 신서버를 오픈하면서 이 업데이트가 됐죠, 여러분들. 그래서 뭐 지금 오신 분들이 꽤 많이 있으신데요. 자, 보시면 여러분들, 자, 신규 유저, 복귀 유저의 좀 혜택이 좀 다릅니다, 여러분들. 내 구글 계정이 들어갔는데 당신은 복귀 유저입니다 라고 돼 있으시면 당신은 복귀 유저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구글 계정을 잠시 보류하고 신규 유저, 신규 구글 계정으로 가입을 하셔가지고 들어오시게 되면 당신은 블소투의 신규 유저입니다 라고 있는 슬로건을 걸면 여러분들은 이 많은 것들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복귀 유저는 그냥 일부터 키워야 되고 별로 주는 게 없어. 근데 이 게임 신규 유저로 들어오게 되면 이 많은 것들을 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수많은 것들을 누릴 수 있어요. 자, 들어오시게 되면 처음에 당신을 육십 레벨 펌핑을 해주겠어요. 그리고 직업과 종족을 고를 수가 있어요. 이라고 하거든요, 여러분들. 종족은 사실 닌, 진, 곤 아무것도 상관없어요. 본인의 취향대로 하시면 되고. 자, 육십 레벨 펌핑을 할 직업이 필요하겠죠. 검사, 권사, 암살자, 주술사, 기공사, 뭐 궁수, 법종, 어, 많은 것, 많은 것들 있죠, 여러분들. 주술사까지. 그 많은 것들 중에 본인의 선택을 하시면 되고, 들어오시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있는 마을로 어, 텔레포트가 되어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자, 가장 먼저 해야 될 거, 당신은 육십 레벨이고 우편을 가보시면 많은 것들을 주실 거예요. 그 주시는 걸 다 까보시게 되면 뭐 전설 소울도 주고, 그 다음에 뭐 수호령 영웅부터 전설까지 주는 세 개도 까고, 뭐, 뭐 장비도 있고 막 여러 가지 줘요. 여러분 다 까시고 진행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보시면 진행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이거를 지금 이 게임에서 가능하다고? 줘요, 여러분들. 가능하고, 여러분들. 제가 이제 조금 중요한 부분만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영웅 다 까고, 자, 다 했어. 근데 막상 와보니까 할 게 없잖아, 여러분들. 막 이런 것도 다 떠있고 하는데 할 게 없어. 자, 이 미션 하다 보면 좀 막히는 구간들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이 장비와 이 수호령을 가지고 이 미션까지 에어 에어. 그걸 엔씨가 그렇게 조작을 해놨어. 여러분들 하나씩 하나씩 하시면 되고, 보시면 자, 자, 무기도 깎고 보패도 찾고 다 찼어. 그러면 여러분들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 상점에 가보시면 신규 전용 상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보시면 레이드, 뭐 에픽, 뭐 레벨업, 무한의 탑, 노란색, 그린색, 빨간색, 파란색으로 이 패스권을 살 수가 있습니다. 골드 일 원으로 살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들. 자, 이거를 사셔가지고 인벤에 들어옵니다. 인벤 들어오면 더블 클릭해도 안 들어가죠. 그러니까 자, 이걸 어떻게 활성을 하느냐, 이걸 누르시고 이 활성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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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성하시면 이 많은 것들을 내가 미션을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올려서 많은 것들을 제가 가질 수가 있습니다. 이 많은 것들 다 자기 거야. 여러분들 거예요, 여러분들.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가방이 자, 여기에서 백 개야, 백 개. 근데 이거를 와, 막 엄청나게 많이 주기 때문에 이거를 백 개 가지고 택도 없어. 택도 일도 없어요, 진짜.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하느냐면, 자, 상점에 가보셔가지고 가방 확장 신성 패키지 하나 살 수 있거든요. 이백 개 신성할 수가 있는데 이거 하나 구입하셔가지고 편하게 게임하세요. 어차피 하실 거면 오천오백 원. 자, 여기서 피씨로 결제를 하게 되면 피씨 결제가 조금 애매합니다. 그래서 모바일로 하나 다운받으셔가지고 모바일로 카페로 바로 결제하시면 편해요. 뭐 튕기긴 하겠지. 근데 결제하셔가지고 편하게 결제하시고 다시 피씨로 즐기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던전에 가보시면 고요한 밤의 수련이라고 있는 이 던전이 있는데, 여러분들 여기가 레벨업을 할 수 있는 경험치 던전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하루에 한 시간이기 때문에 지금 벌써 뭐냐, 십이 일인데 십육 일이니까 레벨을 지금 우리가 사 일 놓친 거긴 해. 그렇지만 지금이라도 꼭 가셔가지고 진행하시면 되고, 뭐 무탑도 있고 여러분들 뭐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이렇게 있죠. 많은 거를 하나씩 하나씩 알아보면서 즐기면 돼요. 뭐 파티 던전도 있고 옛날 블소와 느낌으로 비슷한 그런, 그런 것도 있어요, 여러분들. 문파도 가입하셔가지고 많은 것 하시면 되고, 여러분들 뭐 궁금한 게 있으시다 보시면 많은 분들이 알려주십니다. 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시면 되고, 이 서브는 이름 없는 자 란 서비고 십이 일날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많은 것들을 가지면서 게임을 즐겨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